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윤시원의 공포라디오 엠씨 윤시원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마왕님 그리고 로브님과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홍입니다.
안녕하세요, 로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윤시원입니다. 윤시원의 공포라디오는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사연 그리고 저와 게스트분들이 함께 읽어드리고 소개해드린 자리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또 어떤 무섭고 미스테리한 이야기가 있을지 기대해보면서 공포라디오 시작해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 사연 로브 씨부터.
들을 수 있습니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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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시원님 사연부터 뽑아보시죠.
네. 마치 이걸 주시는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아닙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입니다.
어? 내 거야.
금, 금수저.
금수저.
진짜 알고 주신 겁니까?
아니죠. 로브님이 잘 뽑으신 거죠.
맞죠?
아, 금수저. 금수저. 금수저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는?
윤시원.
<laughs> 미쳤나봐.
<laughs>
<laughs> 돌았나봐. 너 그거 프레임이야.
아, 프레임이에요?
뭐라 너 프레임이야 그거.
어. <laughs> 아, 형님, 형님 어릴 때
<laughs> 형이요.
네.
좀 괜찮으셨어요?
아유, 어릴 때 많이 그 전형적인 결식아동이었습니다.
힘드셨나요? 어,
그거 자만이에요, 형이. 그거 결시가도 그러지 않아요.
왜요?
제가 들었던 얘기만 해도 장난 아닌데.
아니, 난 중학교 때 정말 그 점심시간에 저기가 없어가지고 수도가에서 물 먹고 축구하고 달빵 살고 부모님하고 다.
그땐 다 거의 그래서.
저는 몰랐는데 음. 저희 어머니가 금수저였어요.
하!
아니죠, 할머니가.
아, 근데 할머니 세대 때는 우리 할머니도 금수저였던 것 같아요.
아, 정말?
기사님도 있고 뭐 그랬다더라고요.
저는, 어, 저는 그건,
몰랐어요. 지금은 아니지만.
금수저라는 뜻이 이제 약간 좀 부모님 세대가 잘 살아서 집안 자체가 되게 돈이 많은 집안을 빗대어서 나온 신조어죠, 금수저. 뭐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를 쥐고 티, 태어났다.
맞죠.
전 수저도 없었는데.
저도 흙수저였어요.
뭐 금수저는 왜 제가 생각나는 거죠?
저는 그게 있어요. 사실 좀 네. 어렸을 때 유복하게 자란 친구들일수록 우리가 막 성격이 나쁠 거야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어, 행복한 상황에서 사랑과 이쁨을 많이 자, 받고 자라다 보니까 사람이 좀 둥글둥글하고 유하고 이럴 경우가 많아요.
네. 음, 음.
그래서 <laughs> 시원님 보면 딱 금수저는 아니다.
어, 저는 안 그래요. 아, 저는 아니에요. 어, 저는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아니, 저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저는 상대방이 무조건 싫지만 티를 안 내는 것 뿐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원래? 제가 볼 땐 금수저를 지어줄 사람.
아, 근데 제가
아,
금수저로 태어난 게 아니라, 예.
어, 그런, 그런 걸 수도 있죠.
그, 예, 쥐어줄 사람.
만들 사람, 금수저를.
예.
그리고 저는 금수저를 선물을 받은 적이 있어요.
아, 그 진짜 그냥 수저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그 진짜, 예, 그걸로 밥을 먹었어요.
근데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뭐 금?
아, 근데 이게 이, 살짝만 됐는데도 이빨 자국이 나더라고요.
네. 헉!
네.
아, 그 사용은 못하겠다, 금수저면.
네네네.
바른 건가, 금을?
아니요. 제가, 제가 순금 오십 돈짜리 금수저를 선물을 받았거든요.
완전 센 금이에요? 우와, 비쌉니까?
지금 오십 돈이면 어마어마하지, 지금.
지금 그때 당시 천오백만 원이었고 지금
지금 더 올랐어요.
뭐 수저가 이만합니까?
아니요, 아니요. 그냥 이만해요. 그냥 숟가락 모양이에요.
근데 그게 그렇게 비싸요?
네네네. 그 팬분께서 젓가락도 드린다고 하면서 자꾸 일 년에 한 번씩 연락 오는데 젓가락 드릴게요, 드릴게요 하면서 지금 삼 년이 지났는데 꼭 부탁드립니다.
와, 엄청 비싸구나. 전, 전 포크로 부탁드릴게요.
아, 그러면 <laughs> 아직은 금수저까지는 아니고 금수!
<laughs>
네네네.
숟가락까지만.
금수. 어, 그러면 이제 금수저, 금수저를 빼고 수저, 수저 부분만 얘기하면은 우리가 이제 밥 먹을 때 수저를 쓰잖아요. 그래서 하는 말인데 식탐이 좀 있으신 편입니까? 없으신 편입니까?
어, 저는 없는 편인 것 같아요.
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식탐이 많다는 게 어렸을 때 좀 눈칫밥 먹고 그러면 식탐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런 친구들이.
저는 너무 배고팠던 시절들이 많았어서 오히려 먹는 거 자체를 좀 안 좋아하게 됐어요.
익숙해진, 굳이, 뭐 이런.
어, 그러니까는 배부르면 그만 먹는다가 저한테는 없고,
음,
음.
배가 고프지 않으면 그만 먹는다.
음, 편하네요.
근데 왜 자꾸 그렇게 밥을 먹으러 가자고 하신 겁니까, 맨날?
아, 그는 식구.
멸치쌈밥 좋아하세요? 아, 그럼 식사 예절 좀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게 있다면?
저는 배운 게 이제 밥 먹을 땐 밥만.
그 무슨 뜻이죠?
그러니까 뭐를, 뭐, 티비를 본다든지, 뭐 말을 한다든지 이게 아니라 무조건 빠르게 먹고 치워야 된다.
핸드폰 켜놓거나 막 이런 거 안 하는 거.
이게 할머니랑 매번 지내서 그런지 딴짓하면 혼나고. 그래서 밥은 밥만 먹는다, 빠르게.
음. 식사할 땐 식사만.
식사만 딱 한다. 그리고 뭐 티비 볼 거면 그 이후에 보던지,
아,
음,
얘기를 할 거면 그거 끝나고 얘기를 한다든지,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좀 예민한 거. 그러니까 상대방이 그 실수를 해.
네.
그때 딱 지적할 수 있는 식사 예절은 뭐가 있어요? 근데 예전에 태어난 저희, 그러니까 이, 그 지금 세대들 말고 음. 저희 때는 뭐 그냥 한 찌개에다가 이렇게 그냥 숟가락 다 같이 얹어가지고 같이 먹었던 시대잖아요.
뭐 먹었었죠. 예.
근데 지금은 좀, 예, 덜어서 먹잖아요.
네. 덜어 먹죠.
뭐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고.
맞아요.
예.
뭐 쩝쩝대는 거나 뭐.
소리 내면서 먹는
예.
어, 저는 사실상 소리 내면서 먹는 것도 맛있게 뭐 먹는구나라고 이해할 수 있었는데 어느 순간 먹방 많이들 하시잖아요.
거라던가.
이제 공통 콘텐츠가 됐잖아요.
예.
거기서 유독 이렇게 드시는 분이 계세요.
예.
존 보여 진짜. 존 입을 꼬매버리고 싶어 그냥.
근데 보고 계셨잖아요.
아, 그게 짜증나서 보고 있는 거야.
그게, 그게 어그로입니다.
어, 그냥 이 정도도 그냥 좀 신경 쓰이는 정도인데.
예. 뭐 이렇게 먹는구나.
약간 또 일부러 소리 내시는 분도 있겠죠.
예, 에이에스엠알 느낌으로.
어, 아, 예이스 말이야. 이거는 진짜 있잖아요.
폭파 수준입니다.
지가 밥 먹는 거를 동네 방네 사람한테 알리는 거잖아요.
예. 예.
사실 문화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식사 예절. 예전에는 그 식사 자리 자체가 굉장히 큰 그거였는데 지금은 이제 문화가 바뀌다 보니까 좀, 어, 뭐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것 같긴 한데, 제가 이제 금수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금수저입니다. 저희 집에는 금수저가 있습니다. 요즘 흔히 말하는 잘 사는 집을 뜻하는 게 아니라 정말 금으로 제작된 수저예요. 저희 친할머니가 제 동생이 태어났을 때 돌반지 대신 선물한 것이었죠. 할머니는 전쟁 이후 남편을 잃고 자식도 줄줄이 잃었다고 해요. 너무 가난하여 굶주림을 버티지 못하고 모두 돌아가셨대요. 그나마 버텨 살아남은 것이 저희 아빠와 고모였죠. 그래서인지 할머니는 먹는 것을 매우 중요시 여기셨어요. 그만큼 손도 엄청 크셨죠. 예를 들어 잡채를 커다란 김장대야 하신다거나 소고기 뭇국을 들통에 끓이시곤 하셨어요. 모자란 것보다 남는 게 낫다. 늘 저희 할머니가 하시던 말씀이셨죠. 특히 아빠와 오빠가 먹을 것이라면 아무리 비싸고 귀한 재료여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유일하게 남은 아들이니 얼마나 저희 아빠가 소중하고 귀했겠어요. 아빠의 피를 물려받은 오빠도 그렇고요. 사실 어렸을 적에는 할머니의 티나는 차별을 받아들이지도 이해하지도 못했어요. 그냥 할머니가 저만 미워한다고 생각하던 때가 있었죠. 전 금수저는 고사하고 할머니 품 안에 안겨본 적도 없었으니까요. 그래도 어려서부터 이렇게 할머니가 아기새처럼 챙겨줘서인지 오빠는 딱히 시탐을 부리지 않았어요. 오히려 제가 좀 있는 편이라 할머니 몰래 오빠 목을 뺏어 먹곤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약속이 있어 나갔다 집에 들어왔더니 아빠와 오빠가 저보다 먼저 들어와 있었어요. 산악회 모임을 간 엄마 대신 오빠가 아빠를 모시고 할머니네 갔다가 고모네 집에서 자고 온다고 했거든요. 현관에 엉망으로 놓인 아빠와 오빠의 신발을 신발장에 넣어두고 중문을 열며 저는 큰 소리를 냈습니다. 꼬투리 하나 잡았으니 잔소리 좀 하다 치킨 좀 사달라고 해야지 하는 마음이었어요.
신발 이렇게 막 벗지 말라 그랬잖아. 아, 근데 왜 이렇게 일찍 왔어?
그런데 거실과 가까워질수록 음식 냄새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잔치집 가면 나는 이것저것 뒤섞인 냄새 있잖아요. 음식을 잔뜩 싸서 보내셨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절 맞이한 건 거실 한가득 음식을 펼쳐놓고 먹고 있는 오빠의 모습이었어요. 그런 오빠의 옆에서 아빠는 계속 먹을 것을 챙겨주고 계셨고요. 살면서 처음 보는 오빠의 모습이라 솔직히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걸신 들린 사람처럼 우악스럽게 먹고 있었거든요. 반찬통 뚜껑이 바닥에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고 배달도 시켰는지 마구잡이로 뜯긴 비닐봉투와 비워진 플라스틱 용기들이 아빠와 오빠 옆에 쌓여 있었습니다. 어려서부터 손 큰 할머니에게 자라 저희 식구 모두 남들보다 잘 먹는 편이긴 했지만 절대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만큼 아빠와 오빠 앞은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아직 남아있는 음식도 많았어요. 그것도 온갖 종류별로요.
아빠, 이게 다 뭐야? 오빠 그만 먹여. 이 음식 다 어디서 났어? 아, 오빠 게장 못 먹잖아. 그러다 이빨 다쳐. 껍데기를 왜 씹어?
음식도 궁합이 있다며 따져 먹던 사람이 허겁지겁 입안에 우겨넣는 걸 보니 슬슬 무섭더라고요. 게다가 저희 오빠는 어렸을 때 게장을 먹고 탈이 난 후로는 절대 먹은 적이 없는데 그걸 껍질째 아득아득 씹고 있었어요. 걱정이 된 제가 울먹거리며 오빠의 손을 잡아 뜯어 말렸는데 잔뜩 경계하고 절 노려보던 오빠가 제 손을 강하게 내리쳤습니다.
내 거야. 먹지 마. 어렸을 때도 그렇게 뺏어 먹더니 이 나쁜 년이.
오빠.
정말 너무 무서웠어요. 특히 오빠의 목소리가 빨갛게 충혈된 눈으로 절 노려보는 표정도 무서웠지만 오빠의 그 목소리는 정말 난생 처음 듣는 것이었습니다. 오빠가 꼭 어린아이가 된 것 같았어요. 제가 당황해서 울먹거리든 말든 아빠는 오빠 옆에서 열심히 음식을 오빠 앞으로 나르고 있었죠. 꼭 제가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는 것처럼 멍하니 그러고 계셨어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저 혼자는 도저히 해결이 안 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아빠와 오빠의 모습을 영상으로 남기고 엄마에게 바로 전송했어요. 제 영상을 보고 놀란 엄마는 어떻게 해서든 집으로 당장 돌아오시겠다는 말과 함께 저더러 방에 들어가 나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아빠와 오빠가 걱정되었지만 일단 엄마가 하라는 대로 방에 들어가 가만히 엄마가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제 폰으로 할머니한테서 전화가 오는 거예요. 종종 안부 전화를 드리긴 했지만 할머니가 제게 먼저 걸어오는 경우는 드물어서 잠시 당황했지만 일단 아무렇지 않은 척 전화를 받았습니다.
혜린아, 빨리 거실로 가서 할머니가 준 금수저 잘 있나 확인 좀 해봐라.
금수저요? 갑자기 그건 왜요?
퍼뜩!
밖으로 나가는 것이 망설여졌지만 할머니가 시키는 일이니 어쩔 수 없었죠. 조심히 방문을 열고 나오니 아직도 먹고 있는 것인지 거실에서 부스럭 달그락 우적대는 소리가 뒤섞여 들려왔습니다. 저 많은 음식들이 아직도 들어간다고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빠와 오빠를 확인하고 싶었지만 전화 너머 할머니의 재촉에 저는 일단 안방으로 향했습니다. 엄마가 붙박이장 깊숙한 곳에 금수저 등 귀중품들을 모아두셨거든요. 그런데 평소 늘 두던 곳에 다른 것들은 다 그대로 있는데 금수저가 들어있는 상자가 아무리 찾아봐도 보이질 않았습니다.
어, 어디 갔지? 할머니, 금수저 든 상자가 안 보여요.
아이고, 일났다 일났어. 네 엄마는 어디라냐?
어, 멀리 가진 않아서 오래 걸리지 않을 거라 그랬는데.
일단 나도 빨리 가마. 먹는 거 절대 말리지 마라. 그냥 넌 가만히 있어. 알겠지?
할머니의 신신당부에 저는 알았다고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이쯤 되니 제 방으로 돌아가는 것이 무서워져 그냥 전 안방에서 엄마가 오기만을 하염없이 기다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다행히 얼마 지나지 않아 엄마가 집에 돌아왔습니다. 할머니와 함께요. 집안이 난장판인 꼴을 보고 두 분이 잠시 말을 잃고 서 계셨어요. 그리고 저도 그랬죠. 제가 집에 들어와서 봤을 때보다 더 심각하게 어질러져 있었거든요. 엄마는 정신을 차리자마자 다급히 안방으로 들어가 붙박이장을 뒤적거리셨어요. 하지만 엄마 역시 금수저가 든 상자를 찾지 못하였습니다. 할머니는 누군가와 통화를 하시는가 싶더니 갑자기 엄마를 불러 고모를 당장 데려오라고 하셨죠. 엄마는 아빠와 오빠를 보며 발만 둥둥거리시다가 할머니의 호통에 차키만 겨우 챙겨들고 나가셨습니다. 사실 엄마를 따라가고 싶은 마음이 더 컸지만 두 장정 사이에 혼자 있을 할머니가 걱정되어 그냥 집에 남기로 했어요. 할머니는 조심히 시간을 들여 오빠의 곁으로 다가가셨습니다. 저는 그런 할머니를 가만히 거실 끄트머리에서 서서 바라봤어요. 제가 가까이 다가가려고 하면 할머니가 손을 들어 막으셨죠. 꽤 오랜 시간 끝에 오빠의 곁에 다가간 할머니는 손등으로 눈물을 훔치셨어요. 주름진 할머니의 얼굴이 어느새 눈물로 한가득 젖어 놀랐지만 저는 다가갈 수 없었어요.
한수야, 순자야, 현수야, 태수야, 이 애미가 잘못했다.
할머니는 오빠를 보며 갑자기 누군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오빠는 그런 할머니가 보이지도 않는지 아빠가 손으로 발라내 건네는 음식을 열심히 받아먹고만 있었어요. 아빠랑 오빠가 정말 미친 것 같아 보여 전 너무 무서워 울음이 터졌어요. 엄마랑 나는 이제 어쩌지? 우리 가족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진짜 별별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이 못난 애비가 제사밥도 못 챙겼다. 내 죄야. 다 내 죄다. 그러니 나한테 풀어라. 응? 주호한테 그러지 말어.
할머니는 계속 타이르고 빌고 사과를 한참이나 반복하셨어요. 얼마나 그렇게 시간이 지났을까? 엄마가 부랴부랴 고모를 이끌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할머니는 고모를 보자마자 인사도 없이 손부터 내미셨어요. 빨리 내놓으라는 뜻이요. 고모는 쭈뼛거리며 조심히 품에 들고 있던 금수저가 든 상자를 바닥에 내려놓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어요. 갑자기 오빠가 걸신 들린 것처럼 먹던 행위가 뚝 그치는 겁니다. 아빠도 이것저것 손으로 음식을 퍼다가 오빠 앞에 두던 것을 멈추셨어요. 그리고 이내 우욱 하는 소리와 함께 오빠가 거실 바닥에 엄청난 양의 구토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순간 온 집안이 악취로 가득 찼어요. 전 그 모습에 저도 토기가 밀려와 코와 입을 막고 등을 돌렸고 엄마는 재빨리 집에 있는 창문을 모두 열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어요. 순식간에 집안이 무슨 쓰레기 매립장이 된 것 같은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할머니는 그런 오빠의 모습이 더럽지도 않는지 오냐 오냐 하시며 오빠의 등을 계속 두들겨 주셨습니다. 오빠는 속에 있는 것을 모두 게워내자마자 그대로 기절하듯 아빠와 함께 잠들었고 비위가 약한 저 빼고 어른들 셋이 집 정리를 하셨어요. 하지만 아무리 집을 청소해도 쾌쾌한 냄새는 꽤 오랜 시간 동안 저희 가족을 괴롭혔습니다. 잠에서 깨어난 오빠는 어렴풋이 기억이 난다 했습니다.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파서 장이 뒤틀리는 것 같던 느낌도 기억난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누군가 자꾸 귀에 대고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중얼거리던 목소리도 알고 보니 금수저는 아빠가 고모에게 가져다 준 것이었어요. 고모한테 좀 빚이 생겼던 모양이에요. 아빠의 통장 관리는 모두 엄마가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단 그 금이라도 팔라고 줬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금수저가 알고 보니 저희 집 액마귀와 비슷한 것이었더라고요. 아빠 위로 줄줄이 잃은 할머니의 굶주린 자식들을 달래는 그런 것이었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종종 아빠와 갓 태어난 저희 오빠를 원망하듯 바라보는 어린 자식들의 꿈을 꾸곤 했대요. 엄마의 젖을 풍족히 먹고 할머니의 음식을 풍족히 먹던 오빠와 아빠를 부러워한 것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영 좋지 않아 무당을 찾아가 보았더니 부적을 써줄 테니 그 부적을 금에 녹여 금수저를 만들어 갖고 있어 보라고 했다고 합니다. 아이들을 달래는 제사를 크게 한번 지내주셨다고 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이후로 정말로 꿈에서 아이들을 본 적이 없었는데 그날따라 낮잠을 자다 꿈을 꾸셨다고 해요. 아이들이 오빠의 몸을 뜯어먹는 이상한 꿈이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저희 고모는 금을 동네 금은방에 팔았다고 해요. 엄마에게 이야기를 전해 듣고 다시 사정사정해 금수저를 찾아들고 저희 집으로 달려온 것이라고 합니다.
할머니는 이 희한한 일 이후로 한참을 우울에 빠져 지내셨어요. 본인 탓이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옛날 가난이 어떻게 할머니 탓이겠어요. 자식을 넷이나 앞세운 가여운 분이죠. 저희 부모님은 그날 이후로 매년 제사를 지냅니다. 오빠와 전 제삿날이면 꼭 전을 부치고 제사 음식을 만드는 것을 돕고 있어요. 굶주려 죽는다는 것이 얼마나 괴로운지 오빠는 몸이 기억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든대요. 가끔은 가족들과 맛있게 야식을 먹다가 배불러 남길 때면 그날 겪었던 일이 떠올라요. 그래서일까요? 저희 가족은 더 이상 음식을 욕심내 시키거나 최대한 남기지 않습니다. 오늘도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어져 시켜놓고 보니 생각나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굶주려 세상을 떠나는 사람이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어요. 모두 맛있는 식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오빠는 정말 이런 조상들에게 씌었던 것이라고 생각하세요?
뭐 아니고서야 이런 행동을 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아니면은 그렇게 바라봐진다는 거에 있어서 그 지금 사연자님이 또 반대로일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음, 그럼 반대로 아버지는 왜 오빠가 걸신 들려 먹는 것을 계속 도와줬을까요?
부모된 마음? <laughs> 애가 먹고 싶다고 하니까 이렇게.
그래도 걱정이 앞설 것 같아요. 그건 부모의 마음이라 같이 씌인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그죠.
좀 같이 쉬었다고 보는데. 네.
형제, 형제였을 테니까.
아버지가 씌인 건가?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일 수밖에 없죠.
응.
음,
누군가는 멈출 수 있었을 텐데 안 멈춘 거 보면 두 분 다이지 않을까.
음, 그리고요. 그럼 굶어 죽은 귀신에 대해 들어본 적은 있으세요, 혹시? 여러분들?
오, 저는 굶어 죽은 귀신? 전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뭐 아귀가 보통 그죠.
불교에 나오는 귀신이죠, 아귀는. 네.
그, 그 계속 먹는 귀신이라고 하지 않나요?
목구멍이 바늘바늘만큼 얇아서 먹어도 먹어도 이게 입에서 식도를 넘어가지 못한다고 해서 아귀인데, 탐욕을 상징하죠.
아, 안. 어,
또 따지고 보면 그런 종류의 애들의 식단. 그럼 걔네들은 일 년에 한 번씩 부처님의 그 은혜로 인해서 먹을 수 있는 날이 있거든요. 네. 이게, 이것도 되게 재밌는 거예요. 인도의 불교하고 중국의 불교하고는 좀 이, 달라요. 되게 신기한 게. 그런 문화가 이제 우리나라로 들어와서 또 우리나라만의 이제 불교가 된 부분인데, 웬만한 건 다 중국을 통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좀 이상해요. 이상해.
일본 불교 또 다르잖아요.
네네, 맞아요.
아.
최대 음식을 많이 먹어본 기억이 있으세요?
네.
언제요?
너 때문에요. <laughs> 그 먹지마 챌린지 해가지고 치킨, 피자 뭐, 뭐 그렇게 하고 다섯 개, 다섯 종류.
언제요? 아, 음, 한 번 더 해보실 생각은 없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절대 없어요.
왜 멸치쌈밥도 먹고 그 밥도 먹었잖아요. <laughs> 찜닭도 먹었.
다 드셨어요?
그때
멸치쌈밥 먹고 그 찜닭도 드셨어요.
전 많이는 못 먹어서 잘 주워 먹지.
햄버거, 햄버거 몇 개까지 먹어요?
네. 아니, 그러니까 몇 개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하나만 먹지.
여덟 개 먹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마, 마음은 그런데 피자 한 판? 딱 진짜 죽을 것 같다. 한번 다 먹으면.
아. 그날 이후로는 많이 안 드셔보세요?
뭐 많이 애초에 먹진 않지만 마음 먹고 하면 들어가긴 하더라고요. 이제 좀 약간 넣는 법을 알았다고 해야 되나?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식도를 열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차곡차곡 이 안에 쌓는 방법을 좀 어, 알았다고 해야 될까요?
어, 테트리스 느낌. 음, 저는 뭐 그냥 어렸을 때 식탐이 좀 많긴 했어요. 어렸을 때. 왜냐면 좀 힘들었을 때여가지고. 스팸만 나왔다 하면 이제 다 먹어.
와, 스팸 맛있죠.
그죠. 어렸을 때 최애 반찬이었잖아요. 그래서 많이 먹었던 건 있는데 사실 지금도 식탐이 있긴 있지만 자제하려고 많이 노력해요. 여러분들 과식하지 마세요.